따귀 맞은 영혼, 들어가는 말. 만일 지금 당신이 이 책을 전혀 읽지도 않은 채 옆으로 치워놓았는데 마침 내가 곁에 서 있다가 그걸 보았다면 나는 마음이 상할 수도 있습니다. 내 책이 당신에게는 오래 붙잡고 있을 만한 가치가 없어 보이는 까닭에 상심한 것이겠지요. 어쩌면 곰곰이 생각에 잠길지도 모릅니다. 도대체 이유가 뭘까 하고요. 이 책이 당신에게는 별 재미가 없을 수도 있고 심지어 당신은 이 책을 아주 싫어할지도 모릅니다. 내가 쉽게 상심하는 사람이라면 당신의 이런 거부감을 나에 대한 거부감으로까지 연결시킬 위험도 있습니다. 엉터리 책을 썼다는 자책까지 하겠지요. 나는 자존감에 상처를 입고서 수치심에 쌓여 어디론가 숨어버릴 것입니다. 당신 앞에는 나타나지도 않겠지요. 너무나 마음이 상한 나머지 그 책을 밀어놓은 이유를 당신에게서 찾아보려는 생각은 털끝만치도 하지 못합니다. 사실은 그런 경우도 많은데 말입니다. 당신이 심리학에 관한 책이라면 전혀 보지 않는 사람일 수도 있고 제목이 당신 마음에 들지 않았을지도 모르며 주제 자체가 당신을 너무도 괴롭히는 것이어서 그것에 대해 뭔가를 읽어볼 엄두조차 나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마음이 상한 나는 그런 생각은 전혀 못하고 자신만을 의문시하기 시작합니다. 마음에 다친 분노 때문에 어쩌면 당신을 마구 깎아내릴지도 모르지요. 이런 방면엔 도무지 아는 게 없는 사람이라고, 이런 책을 읽지 않고 한켠으로 그냥 치워버릴 때 얼마나 많은 것을 놓치게 되는지 알기나 하느냐고 투덜대면서 말입니다. 내 책을 읽지 않고 거부한 대가로 나는 당신을 무능한 사람으로 단정해버립니다. 또 혹시 압니까? 복수심에서 내가 당신에게 집에 가는 길에 지하철을 코앞에서 놓쳐버리라고 악담이라도 할지. 아무튼지 간에 내 기분은 무척 잡쳐버렸고 내 마음은 상처를 받았을 겁니다. 물론 이 모든 일은 실제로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지금 당신은 내 책을 읽고 있고 나는 당신과 나 모두에 대해 만족하고 있으니까요. 그러나 어쨌든 지금까지의 얘기를 통해 내가 사용하는 마음 상함이라는 개념이 당신에게 잘 전해졌기를 바랍니다. 마음 상함이란 심리적으로 상처를 입은 것을 가리키는데 이러한 경험은 열등감이나 열패감 또는 개인적인 모욕감을 불러일으킵니다. 이런 상처는 우리의 자존감을 직접 건드리기 때문에 우리는 존중받지 못하고 가치를 인정받지 못하며 받아들여지지도 이해받지도 못한다고 느끼게 됩니다. 그리하여 우리의 내면이 심하게 불안정해지면서 의식적으로든 무의식적으로든 복수를 꿈꾸게 되는 것입니다.
마음을 다친다는 것은 마음의 따귀를 맞는 것과 같습니다. 이는 우리 얼굴 위로 떨어지는 주먹질, 그래서 우리의 마음에 깊은 아픔을 주는 일격이나 다름없습니다. 지금 바로 급히 물건을 사야 하는데 가게 문이 닫혀 있는 것 같은 사소한 일에서부터 다른 사람의 불친절한 태도, 그리고 상대방이 뚜렷이 거부 의사를 밝힘으로써 자신의 사랑이 응답받지 못하는 것에 이르기까지 마음 상함을 일으키는 원인은 다양합니다. 우리를 향해 일어난다고 느껴지는 이런 일들은 일상, 일상생활에서 수도 없이 생겨납니다. 물론 거기에는 의도적인 것도 분명히 있습니다. 누군가가 우리 마음을 상하게 하려고 계획적으로 일을 꾸미는 경우지요. 그러나 그런 경우에조차도 우리에게 선택의 여지는 있습니다. 상대방이 우리를 깎아내리고 마음을 다치게 하도록 가만히 있을 것인가, 아니면 자신을 지켜낼 것인가 하는 것은 우리가 결정할 일이 아닙니다. 결정할 일입니다. 우리는 그런 모욕 앞에 속수무책으로 내팽개쳐져 있는 것이 아니라 능동적으로 그 일을 함께 만들어 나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내 책을 옆으로 밀어놓았다고 해서 내가 당신에게 업신여김을 받는 것이라고 느끼려면 그 전에 우선 내 능력과 인격을 의심해 보아야 합니다. 물론 필요하다고 생각되면 자진해서 그렇게 하겠지요. 하지만 그 밖의 경우엔 당신 쪽에 책임이 있다고 보기 때문에 나는 당신이 내 책을 거부한 이유를 나 자신에게서 찾지 않습니다. 내가 내 책을 읽도록 모든 사람을 설득할 수 없다는 건 자명한 사실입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내 책을 읽어온 독자들을 생각하며 기뻐하고 그것이 바로 사람들이 나를 인정하는 증거라고 받아들인다면 그로 인해 나의 시각은 바뀔 것입니다. 시각을 바꾸면 똑같은 사건이 지금까지와는 달리 나에게 만족을 주는 새로운 의미를 띠게 됩니다. 마음 상황과 그 배경, 극복 방법을 설명하면서 나는 내 상담소와 일상생활에서 빌려온 예들을 많이 이용하였습니다. 하지만 구체적인 사례나 이름들을 조금씩 바꾸어 설명을 되짚어내지 못하게 했습니다. 실명을 되짚어내지 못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자세하게 묘사해야 할 경우에는 관련자들에게 일일이 출판 동의를 구했습니다. 나는 이 자리를 빌려 남녀 내담자들 모두에게 감사를 표하고 싶습니다. 그들이 없었더라면 이 책은 생겨나지 못했을 것입니다. 한편으로 나는 그들과 그들의 체험을 통해 마음을 다친다는 게 어떤 것이며 어떻게 하면 거기에 슬기롭게 대처할 수 있는지를 배웠습니다.
다른 한편으로 여기서 소개되는 풍부한 사례들은 이런 종류의 책이 반드시 지녀야 할 자료들을 제공해줍니다. 이 책을 통해 상담을 하기 위해 나를 찾아온 모든 이들에게 조금이나마 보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의 이론적인 설명과 상담 사례들은 게슈탈트 심리치료와 이론에 관한 것입니다. 게슈탈트 심리치료란 사실 비전공자들에게는 거의 소개되지 않은 치료 방법인데 여기서는 간단히 설명할 지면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몇 가지 근본적인 내용만을 제시해 보겠습니다. 게슈탈트 심리치료가 목표로 삼는 것은 내담자로 하여금 잃어버린 자신의 부분들을 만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입니다. 이 잃어버린 부분들이란 지금까지 본인에게 전혀 의식되지 않은 채 오로지 그늘 속에 숨어서 존재하던 감정이나 욕구 그리고 능력 같은 것들을 말합니다. 게슈탈트 심리치료는 상담자와 내담자 사이의 인간적인 접촉을 중시하므로 상처 입은 마음을 치료하는 데에 특히 적합합니다. 이러한 상처야말로 항상 접촉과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에 있고 근본적으로 사람들 사이의 관계에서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마음을 상한 사람들은 대부분 일을 당하고 나면 상대방에게 그 일에 대해 따지는 대신 모욕감을 느끼면서 지레 물러나 버립니다. 현실과 마주하여 실패를 인정하고 어떻게든 이 사태를 건설적으로 이끌어 가려고 하기보다는 차라리 혼자 괴로워하는 쪽을 택하는 겁니다. 건설적으로 사태를 분석해보는 이 일을 바로 상담 과정에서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게슈탈트 심리치료의 목표는 스스로 책임을 떠맡도록 돕는 것입니다. 그래야 내담자는 남에게 도움을 기대하는 대신 자신의 삶을 직접 자기 손안에 쥘 수 있습니다. 사람에게 기쁨과 만족감, 힘과 신뢰감을 주는 영역이 치료 과정에서 새롭게 발견됩니다. 정신 못 차리게 뒤흔들려 쏟아져 버렸던 능력들을 다시 추스려 잘 쓸 수 있게 하는 것이지요. 물론 내담자가 지금까지 살아온 내력도 중요합니다. 지금 체험하고 행동하고 있는 것은 지난 일들의 배경 위에서 비로소 독자적인 의미를 얻게 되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배경이 되는 과거의 의미를 아는 것은 현재를 더 잘 이해하게 할 뿐 아니라 앞으로의 변화를 위한 밑바탕이 됩니다. 마음 상함이란 어차피 삶의 일부이므로 게슈탈트 심리치료의 목표가 마음 상함을 완벽하게 극복하는 것일 수는 없습니다. 똑같이 마음을 다치더라도 지금까지와는 다르게 대처하는 것, 덜 파괴적인 방법으로 대응해 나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목표이지요.
끝으로 이 책을 쓰는 동안 많은 도움과 힘을 주었던 모두에게 다시 한번 크나큰 감사를 표하고 싶습니다. 퀘젤 출판사의 편집자인 다그마 올초크는 항상 느긋하고 참을성 있게 책을 검토해 주었습니다. 또한 나의 어머니는 원고를 읽고 바라주는, 바라잡아주는 동시에 애정어린 비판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동안 이 주제로 함께 토론하고 여러 가지 좋은 착상을 하게 도와준 풀스니츠 슈베른슈타인 병원의 베르튼 슈프랭거 박사에게도 감사를 드립니다. 게슈탈트 심리치료를 비판적으로 검토하는 뮌헨 지역 모임의 잉가 슈만 조르게의 전문적이고 우정어린 도움에도 감사드립니다. 집필 과정에서 원고를 읽어준 이들 모두에게도 감사드립니다. 그들은 항상 의견을 말해줌으로써 내게 용기를 주었고 개선 방안을 알려주었습니다. 나를 믿고 지지해준 이들에게도 감사드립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독일 게슈탈트 치료연합 디지브이 연례 모임에서 개최한 세미나에 참석했던 이들에게도 감사드립니다. 그들의 생기발랄함과 호기심, 그리고 치료 경험에서 나온 지식들은 마음 상황과 그 극복이라는 주제에 대해 귀한 생각거리를 많이 제공해 주었습니다. 이 책은 남성들뿐만 아니라 여성들을 위한 책이기도 합니다. 한 조사 결과에 따르면 마음의 상처를 입는 데에는 남녀의 차이가 없다고 합니다. 양성이 모두 똑같은 일로 마음을 다치고 비슷하게 타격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나의 상담 치료 작업에서도 입증된 사실이며 이 책은 바로 그러한 토대 위에서 쓰여졌습니다.